미국 전역의 주요 대도시에서 주택을 소유하는 것보다 임대가 더 저렴해졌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로스앤젤레스를 포함한 모든 대도시 지역에서 이러한 현상이 나타났다는 분석입니다. 금융정보 플랫폼 렌딩트리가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주택 소유자는 임차인보다 매달 평균 약 삼십칠 퍼센트 더 많은 비용을 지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월 평균 주택담보대출 상환액은 임대료보다 약 오백오십 달러 더 높았으며 연간으로는 약 육천오백 달러의 추가 부담이 발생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로스앤젤레스, 샌프란시스코, 뉴욕 등 대도시에서는 그 격차가 더욱 컸습니다. 이들 지역에서는 주택담보대출 보유자가 임차인보다 매달 최대 천오백 달러까지 더 많은 비용을 부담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국 기준으로 중간 임대료는 약 천오백 달러 수준인 반면 중간 월 모기지 상환액은 일반적으로 이천 달러를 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남가주 지역의 경우 모기지 비용은 이보다 훨씬 높은 수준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 같은 비용 격차는 수백만 명의 미국인들이 주택 구매를 감당할 수 없다고 느끼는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 사이에서는 주택 소유가 더 이상 현실적인 선택지가 아니라고 인식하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으며 한때 아메리칸 드림의 핵심으로 여겨졌던 내 집 마련에 대한 회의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트럼프 행정부는 주택 구매 부담 완화 방안을 검토하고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논의 중인 방안 가운데 하나는 기존 삼십 년 만기 대출 대신 오십 년 만기 모기지로 전환하는 방안입니다. 만기를 늘릴 경우 월 상환액은 줄어들 수 있지만 비판론자들은 대출자가 사실상 평생에 가까운 기간 동안 빚을 지게 되고 총 이자 부담은 크게 증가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젊은 층의 좌절감도 적지 않습니다. 일부는 더 이상 주택 구매를 목표로 삼기보다는 주식시장이나 기타 금융상품에 자금을 투자하는 쪽으로 방향을 전환했다고 말합니다. 최근 수년간 시장 성과가 양호했던 만큼 단기적으로는 만족감을 느끼는 경우도 있다는 설명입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주택시장에 진입하지 않을 경우 장기적으로 가장 중요한 자산 형성 수단 중 하나인 자기자본 축적의 기회를 놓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은퇴 이전에 주택담보대출을 상환할 경우 향후 의료비 등 노후 비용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재정적 유연성을 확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도 함께 지적되고 있습니다.